안녕하세요. 타로 여왕과 사주티비입니다. 가장 잘나가는 유튜버죠. 가로세로연구소. 어, 뭐 유튜버의 어, 위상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음, 가로세로연구소 강용석 소장님 사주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강용석 소장님도 이슈메이커죠. 어, 이슈가 참 많고 이슈를 또 어, 상품화를 잘 시키는 머리가 굉장히 좋기도 하고 음, 이슈로 모든 이슈를 음, 덮는데 굉장히 능한 음? 그런 분이시죠. 뭐, 어, 전직 아니 현, 어, 전직 국회의원 시절에도 그랬고 어, 변호사 시절에도 그랬고 또 그리고 방송도 정말 활발하게 잘하셨죠. 방송 활동도 잘하셨고 그런데 모든 그 활동의 중심이 이슈를 꼭 끼고 가셨다. 또 어, 그, 그렇게 봐도 어, 과언이 아닌데 현직 그 유튜버로서 정말 제대로 된 옷을 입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어, 들고 또 특히 요즘 김건모 씨를 고소장을 제출하면서 또 화제의 중심에 섰죠. 강용석 변호사님 그리고 유튜버 가로세로연구소 소장 어, 강용석 님의 사주를 알아보는 시간을 사주 구성부터 보겠습니다. 기유년, 을해월, 임자일로 사주는 수기운이 굉장히 강하죠. 비겁이 굉장히 강하고 특히 일지가 임자, 어, 양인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사주로 원래 이 사주가 이렇게 양인이 여자든 남자든 자리 잡고 있으면 배우자하고 인연이 좋지 않다 그렇게 보는데 특히 음, 강용석 소장님 같은 경우는 불을 여자로 쓰는데 불기운이 들어가 앉을 데가 없죠. 근데 배우자하고 어떻게 사이가 어떤지는 뭐 좋지 않아 보이는데 뭐 잘 사시는 것 같아서 배우자 사주의 이제 구성이 목화로 돼 있다면 이제 뭐 그래도 이제 어 궁합적으로 밸런스가 좀 맞지만 원래 이 사주 자체는 여자가 여자하고 인연이 좋지 않고 그리고 이제 특히 어 재물이 그렇게 크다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그러는데 이 사주는 어 월지 해수 안에 갑목이 월간 을목으로 튀어 올라온 상관격 사주로 이 사주는 이제 말로 먹고 사는, 뭐 변호사도 말로 먹고 살고 특히 이제 국회의원도 그러고 음, 또 이제, 어, 방송인으로, 음, 국회의원 배지 떼고 방송 쪽으로 전향해서 매우 인기를 많이, 방송 엄청 많이 했죠. 뭐 예체능 쪽으로. 근데 이제 강용석 소장님 같은 경우는 본인이 방송할 때 굉장히 행복하지 않을까, 정치할 때보다 본인이 방송 체질이지 않을까, 이렇게 순발력도 굉장히 크겠다 그렇게 보여지고, 이 사주는 음, 뭐 끼가 많은 방송쟁이 사주다. 어? 그러는데 이제 그 연간의 기토가, 음? 일찍, 어, 연지의 정인과 이렇게 굉장히 좋은 글공부나 뭐 명예라든지 이런 큰 시험에 유리한 그런, 어, 게 자리 잡고 있어서 우리가 금묘화실 연월 일시로 놓고 봤을 때는 연지 이십 대 초반까지는 내가 뭔가, 음, 타이틀을 달기에는 뭐 큰 시험이라든지 이런 쪽에 매우 유리한 그런 사주였고, 또 대운의 흐름도 뭐 관에서 인성대운으로 넘어가서 뭐 이런 시기에는 내가 공부밖에는 할 게 없다. 그리고 사주가 차갑고 축축한데 계속 차갑고 축축한 그런 운으로 넘어가서 고생 좀 많이 하지 않았을까. 어렸을 때 뭐 고생도 많이 했을 것 같고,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이 사주는 미토가 들어오면 굉장히, 어, 이 사주에서 이제 전환점을 많이 맞는데, 이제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년 이십삼 세 사법고시 패스했죠. 그리고 삼십구 세 대운, 신미대운에 이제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이 시기가 이제 목기운이 매우 살아나는 이 시기에 이제 미토도 그러고 이제 이런 이제, 음, 월지에 해수하고 미토가 합을 하는데 묘목이 없으면 이게 삼합이 완전한 삼합을 이루지를 못하는데, 이 사주는 월간의 을목이 있기 때문에 해묘미 목국으로 삼합이 이루어졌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미년에 미년이라든지 미대운에 뭔가 전환점을 맞는 거 보면 이 사주는, 음, 그 나무하고 인연이 많고 내가 나무의 기운이 들어왔을 때 뭔가 빵 뜬다든지 그런 모습으로, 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 지금 현재는 사십구 대 경오대운을, 어, 가고 있는데, 이 대운에, 이 대운 또한 오화는 우리가 이제 방송이나 뭐 연예계라든지 뭐 예체능이라든지 연예인들이 빛을 본다든지 그럴 때 이렇게 오화가 왔을 때 뜨게 되는데, 지금, 어, 강용석 소장님도 사십구 세 대운부터 이제 오화가 들어오면서 이제 유튜버로서 또 다시 새로운, 음, 시장을 개척을 하고 또 이, 어, 이 유튜브라는 이 시장을, 어, 선도해 나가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 강용석 소장님도 조금 머리가 아픈, 음? 이렇게 수기운이 굉장히 강한데, 음, 이천이십 년에 자수가 그리고 또 특히 양인이 들어오고 또 천간에 경금이 을목, 어, 상관을, 어, 음, 묶어버리는 그런, 어, 해기 때문에, 어, 강용석 소장님이 운으로 봤을 때는 이천이십 년이 조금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다. 안 그러면 이제 조금 방송을 조금, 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을목을, 이 사주는 을목 목기운을 조금 잘 다뤄야 되는데 목기운을 조금 묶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서 조금 방송 활동에서 조금 내가 뭔가 제재를 받는다든지, 요즘 보니까 뭐 노란 딱지 뭐 이런 것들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이천이십 년도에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 제재가 조금 많을 수 있고, 또 자수가 대운에서 들어오는 오화를 뭐, 어, 수기운이 그렇지 않아도 수기운이 강한데 오화를 계속 괴롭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방송을 많이 한 거에 비해서 수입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걸로 보여져요. 수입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수 있겠다. 어? 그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김건모 씨하고 이렇게 지금 소송을 하고 있는데 그 모습으로 봤을 때는 김건모 씨는 임오일간이고, 어, 강용석 소장님은 임자일간인데 이 수기운이 수-, 물과 불이 다투게 되면 불이 물을 이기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순하게 판단을 하게 되더라도 강용석 소장님이, 음, 김건모 씨하고 뭐 서로 맞고소를 하고 그러는 양상인데, 지금 모습으로 사주 구성으로만 놓고 보면 김건모 씨는 게임도 안 된다, 그렇게, 어, 보여집니다. 강용석 소장님 운으로도 올 십이월, 일월, 그러니까 이렇게 십이월 달에 시끄럽죠. 이 사주는 근데 시끄러운 거를 통해서 본인의 사이즈를 키워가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상관으로 먹고 사는 말이라든지 뭐 남의 이슈, 뭐 불법 이런 거를 다루면 다룰수록 이 사주는, 어, 명예가 더 올라간다든지 인기가 올라가는 이슈를 다뤄라. 이슈를 다루고 그래야 내가, 어, 더 프리미엄이 올라가는 그런, 어, 어떻게 보면 희한한 사주일 수도 있죠. 뭐 기자들도 그러고, 어? 뭐 방송인들도 그러고, 어떻게 보면 저희, 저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했지만 유튜브 전에 블로그도 그러고, 이제 저같이 이런 사주들이 남의 이슈라든지, 물론 이제 그거를 과하게 뭐 악용을 하면 안 되겠죠. 사실에 근거해서 이렇구나, 우리가 이제 이해를 구하는 그런 이렇게 다뤄야지 흥미로 다루면은 안 되는데, 이런 이제 방송이라든지 식상이 강한 사주들이 이런 쪽으로 이슈로 먹고 사는 기자들 사주가 되기도 하고, 어, 그렇게 봤습니다. 어찌됐든 강용석 소장님 사주도 이천이십 년은 음, 배우자하고 인연이 조금 불안한 그런 모습이다. 그리고 이 사주는 어, 내가 바쁘고 많이 알려진 거에 비해서 내실이 크지 않다. 그렇게 본 사주였습니다. 오늘은 강용석 가로세로 연구소 어, 소장님의 사주를 알아봤습니다. 저도 가로세로 어, 연구소 시청자로서 어, 저도 어, 김세의 대표님하고 강용석 대표님 방송 잘 보고 있는데 어, 제가 무슨 다른 뭐 안 좋은 의도로 뭐 그런 거는 아니고 그냥 사주만 일단 어, 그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타로여왕과 사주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